He has completed 21 months of compulsory military service, and with no time to waste, he has returned to the warm embrace of his legions of fans. Today I'm joined by Kim Jun-soo on our program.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1년 9개월 만에 민간인으로서 인사드리게 된 네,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 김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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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축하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전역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목소리나 톤이나 자세에서 아직 <laughs> 사회인의 향기가 나지는 않는걸요.
네, 맞아요.
네.
네, 아주 좀 경직되어 있는 게 느껴지시죠? 네.
아주 바른 자세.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탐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제가 아직 말투가 좀 약간 혼동이 돼요.
예.
제가 사실 오늘 이게 언제 방송될지 모르겠지만 첫 인터뷰라, 아, 예.
아, 예. 아, 되게 영광입니다.
네, 정말 저에게 첫 인터뷰라 이제 조금 뭐 단아까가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예. 예, 예. 네네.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저희도 이렇게 단아까로 이제 까로 질문을 드려야 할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21개월 만에 다시 사회인이 되셨습니다. 보통 군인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이 굉장히 많아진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래서 생겼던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처음에 논산에 저희 이제 의무경찰은 논산에서 이제 교육을 받는데 저희가 있었던 이제 중대에서 이제 뭐 교회까지가 한 이제 구보로 해서 한 40분 정도를 걸어가야 되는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주말에 사실 쉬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사회에 있을 때는 뭐 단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도 아닐 뿐더러 원래 그렇게 뭐 초코파이나 이런 뭔가 간식류를 전혀 입에 안 대는데, 네, 그 초코파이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정말 초코파이 뭐 핫프레이크 등등등.
굉장히 아주 단 간식들이네요.
근데 그게 너무 땡겨요.
네네네. 그만큼 또 이제 평상시에 안 하던 체력 소비 너무 많이 한꺼번에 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또 안 된다고 하니까 더 먹고 싶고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어요. 약간 이제 내가 먹고 싶을 때 사 먹고 싶어도 못 사 먹고 먹고 싶을 때 그것들을 못 먹으니까 그게 스페셜한 거죠, 약간.
<laughs> 심리적으로. 그렇죠. 약간 서러울 것 같은데요. 아우, 네네.
그 군대 안에서는. 그래서 그걸 먹으러 그 힘든데도 불구하고 매회 2회를
네. 네. 40분 초코파이를 위해.
갔다 와서 그거 40분 초코파이를 왜
<laughs> 전역하시고는 초코파이 드셨어요?
안 먹었죠.
이게 <laughs> 안 땡기시죠, 이제?
아, 전혀 안 땡기죠.
<laughs> 이 사람이 이상해요, 참. 초코파이가 뭐라고.
참 간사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사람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역 후 소감에서 하루빨리 무대에 서고 싶다. 그래서 팬들을 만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너무나 빨리 컴백 계획을 짜시고 이거를 또 실행을 하게 되셨어요.
네.
뮤지컬 무대에.
네.
와!
엘리자베스. 이게 또 인연이 있는 무대라.
그러니까 저에게도 되게 의미가 있고 저에게 처음으로 남우주연상이라는 정말 너무나 좋은 상을 안겨다 준 작품이기도 하고 제가 너무나 좋아해서 푹 빠졌던 배역이기도 했었고 그런데 그런 엘리자벳으로 제가 다시 컴백을 한다라는 게 너무나 의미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기뻤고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부담도 있어요. 왜냐면 애초에 처음 하는 작품이면 뭔가 그런 기준점도 없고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처음 보신 또 팬 여러분들이나 또 이 뮤지컬 또 팬분들이 보셨을 분들에게도 실망을 안겨다 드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또 부담이 또 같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네, 더 노력하고 있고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미 많이 기대하고 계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11월 말부터 뮤지컬 외에도 콘서트까지 병행하신다고 들었습니다. Way Back XIA. 너무 바쁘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저도 사실 이렇게까지 나오자마자 할 줄은 몰랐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사실은 한 달을 쉬겠다.
예상 못 하셨어요. 예.
근데 한 달 정도는 쉬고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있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한 달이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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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왜냐면 저는 뭐 군대에서의 이 생활 자체가 저에게는 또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군복무니까 뭐 편하게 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팬분들에게는 이 1년 9개월이 기다림이잖아요. 근데 나와서 또 뭔가 제가 쉬겠다는 저의 개인적인 이기적인 마음으로 쉬고 있으면 그건 어떻게 보면 또 팬분들을 너무 힘들게 하고 뭐 좀 그렇게 좀 등한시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어, 예, 예. 네, 네.
또 1년 9개월 또 좀 잠시 떨어져 있다 보니까 무대가 그립기도 했고 팬 여러분들을 그런 장소에서 뵙고 싶기도 했어요.
네.
그런 다양한 생각이 또 다시 들기 시작하면서 그래, 그냥 이렇게 된 마당에 빨리 보자 라는 생각으로 네, 시작했습니다.
네. 네. <laughs> 빨리 보자. Way Back XIA라는 콘서트는 어떤 무대가 꾸려질지 사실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많이 알려주실 수 없겠지만.
네네. 예, 뭐 오늘 첫 번째 인터뷰니까 먼저 이 팁을 조금 공개한다면, 앨범에서 사실 제가 콘서트를 하면, 콘서트를 제가 하면 발라드와 댄스가 거의 비중이 5대5였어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근데 거의 7대3, 8대2, 2로 댄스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제가 이 30대에 지치지 않는 이 체력을 한번 불살라 질러보자. 논산에서 제가 특특특을 받은 저의 이 체력을, <laughs> 아주 죽지 않은 저의 이 체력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스탠드로 준비했으니까 스탠딩으로 여러분들 뭐 정말 마음껏 뛰놀 생각으로 운동화를 꼭 신고 이 한겨울에 한번 땀 흘리실 생각으로, 네, 2kg 정도 빠지실 생각으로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ay back XIA, way back to original XIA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Thank you. <laughs>
<laughs> It's time for Tell Us Yes or No, where we get up close and personal with Kim Jun-soo through a few fast-paced questions. 21개월간의 군 생활 쏜살같이 지나갔다. Yes or no? <laughs> 군 생활 당시 면회 온 사람과 오지 않은 사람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다. Yes or no? <laughs> 군대 가기 전에 나와 다녀온 후에 나 많이 달라졌다. Yes or no? Yes. 전역하는 날 운집해 있는 취재진과 팬들을 보자 아, 내 인기 아직 죽지 않았구나 안도했다. Yes or no? <laughs> 전역 후, 아니 아니 yes 맞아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처음에 저희가 답한 게 맞으니까요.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전역 후 복귀작으로 선택한 뮤지컬 설레고 기대하지만 부담감도 있다. Yes or no? Yes.
아, 다시 해요. 제 질문 못 들었어요.
아니, 이건 아까 yes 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재밌네요.
맞네요, 맞네요.
21개월간의 군생활 쏜살같이 지나가지 않았겠죠. 네, 당사자만 압니다.
당사자는 누구도 쏜살같이 지나갔다고 생각하는 우리나라 군복무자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예. 아, 없을 거예요.
예, 예, 그럼요.
그럴 리가 없어요. 예, 예, 예.
국방부의 시간에 늦게 갑니다.
<laughs> 아, 이렇게 짠해지죠? <laughs> 군생활 당시 누가 면회를 오고 누가 면회를 오지 않았습니까? 왜 기다렸는데 안 오면 더 서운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저는 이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이 면회 온 사람과 안 온 사람으로 평생을 같이 할 사람과 <laughs> 같이 안 할 사람을 나눌 기준이 된다.
<laughs> 아, 어머나.
근데 그 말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뜻에서 이 얘기가 나왔는지는 알겠더라고요.
음, 어,
왜냐면 사실 군대라는 곳이 가장 위축되고 뭔가 의지할 곳이 필요한 그런, 그러니까 뭔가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뭐 여러 가지로 되게 이제 좀 그럴 때인데 누군가가 나를 위해 이렇게 보러 맛있는 걸 사들고 와준다라는 건 정말 평생 잊지 못할, 막 평생 같이 갈 사람 이렇게 정말 나눠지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 말이 정말 군대 가서 면회 온 사람들을 보면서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음. 평생 같이 갈 사람 누굽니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이러면 더 궁금해지는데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알 겁니다.
네. 아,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 내가 갔으면 나 같이 갈 사람이라고 생각해주구나, 안 간 사람은
음, 음.
근데 이유가 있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빴다던.
1년 9개월 동안은 없습니다.
아, 예. 아, 예.
1년 9개월은 어떤 이유가 있어도 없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하루 정도는 올 수 있었을 텐데.
예, 예. 네, 예, 예.
예, 예.
그럼요.
<laughs> 들으셨죠? <laughs> 군대 가기 전의 모습과 갔다 온 후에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오랫동안 이제 연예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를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이 많이 있었고, 그분들의 노고를 알고는 있었지만 거기서 이제 혼자서 모든 걸 하다 보니 그분들의 노고를 더 피부로 와닿게 느꼈죠.
체감을 더 하시고, 네네.
더 체감을 했죠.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 면회를 이제 매니저분들이 왔을 때 물론 제가 막 치웠어요.
예, 예. 함께 할 사람, 예.
막 완전 놀래더라고요.
<laughs> 익숙하지. 아, 왜냐면 이게 다 정해진 역할이 평상시에 있었는데, 사회인으로서.
그렇죠, 그렇죠.
군대에서는 좀 다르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먹으면 자연스럽게 그냥 있는데 먹었는데 제가 바로 탁탁탁탁 해서 치워가지고 쓰레기봉투에 넣으니까 막 제 친형도 막 경악하고 뭐 준수 왜 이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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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네네. 깜짝. 경악할 정도셨어요.
막 이러면서
어쨌든 친형과, 아, 반성.
또 그러면서 반성도 하고, 아, 내가 그랬구나. 그랬구나. 참 그렇습니다.
아, 전역하는 날 정말 많은 팬분들이 그 자리에 나타났습니다. 취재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와주실 건 알았지만 또 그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고, 또 이게 1년 9개월 동안 물론 저는 홍보단 생활하면서 팬 여러분들 봐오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동떨어졌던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좀 무뎌졌었는데 그래도 그렇게 뭔가 첫 저녁날 뭔가 민간인의 신분으로 처음 딱 나왔을 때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겨주는 고 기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시니까 좀 감회가 새로웠어요.
네.
그리고 감사했어요. 그조차도.
네네.
정말 뭐 하나도 그냥 되는 건 없거든요. 그걸 많이 느꼈는데, 아, 그래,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 감사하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또 그날 그 순간 다짐했습니다.
어디서 원동력을 받으시고 어디서 힘을 얻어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 준비를 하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언제쯤 편안히 저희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인터뷰 끝났어요, 준수 씨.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끝났나요? 아, 예.
Kim Jun-soo has completed his mandatory military service and has returned to the musical stage rather triumphantly. We'll keep you in the loop with all of his future endeavors too.
쇼비즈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제가 1년 9개월의 군복무를 마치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네, 첫 인터뷰에 이렇게 또 쇼비즈 코리아를 통해서 인터뷰하게 돼서 저 또한 너무나 반가웠고요. 1년 9개월 팬 여러분들이나 또 여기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셨던 만큼 그만큼 또 저도 여러분들 많이 뵙고 싶었고 그 마음을 더 담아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여러분도 많은 기대와 관심 앞으로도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특별한 스타와 함께하는 특별한 데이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쭉쭉 안녕.
쭉쭉쭉!